10강도 만들면 이득이지라. 야, 그게 되겠냐? 해전데? <laughs> 아, 게임 재미없다. 아, 접자야. 아, 뭐 게임 이래. 아, 재미없어. 아, 강화가 이렇게 되면은 재미가 없잖아. 12절에 이 사람 자꾸 나한테 축하를 하는 거야. 아, 11강 가고 싶다. 솔직히 저 정도의 선행이면은 11강 가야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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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강화 개쉽네. 아, 이거를 못한다는 사람들은 진짜.
아시겠습니까? 저의 평소에 성이 뭐라는 거예요? 이 사람이 그거 아니야. 아, 씨발. 왜 갑자기? 내가 이거 말라고. 똑같아. 저희 어떤 거
얘를 강화하자. 이 6강 딸이 있거든요. 아, 씨발, 난 뭐해? 아이, 장이 새끼야. 어?
야, 이거 싸가지네. 뭐 싸가지네. 오, 오, 아, 우리 시간 상인데.